안녕하세요. 비만탈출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육 년 동안 척추만 치료한 신경외과 전문의 신창진 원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그 전에 내가 먼저 혹시 내가 척추관 협착증이 있는지 자가진단을 먼저 해볼게요. 자가진단법 첫 번째는 대표적인 증상으로 걸을 때 허리가 앞으로 굽어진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처음에 일어서고 걷는 게 너무 힘든데 조금 걷고 나면은 조금씩 편해진다, 이러신 분들도 있고요. 세 번째로는 허리나 엉치, 다리로 발이 당기거나 찌릿하거나 저리거나 시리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다리나 발의 감각 저하가 오래 있고 발이 시리기도 하고요. 다섯 번째로 오래 걸으면 쉬었다 가야 될 정도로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리고 땡기기도 합니다. 어떠신가요? 이런 증상에 내가 해당되는 상황이 좀 있으신가요? 요새 병원에 가면은 엑스레이 찍고 다 협착증이라고 말하지만은 사실 엠알아이를 검사해보기 전까지는 협착증이라는 걸 알 수는 없습니다. 엑스레이로는 협착증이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고 판단을 할 뿐이지 정확하게 협착증을 진단 내릴 수는 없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가 건강하지 않고 관절이 불안정한 경우에 우리 몸의 관절을 잡아주기 위해서 인대가 두꺼워지게 되는데요. 이때 척추관 안에 있는 황색 인대가 두꺼워지면서 척추관 내에 척수신경을 압박하게 됩니다. 이 척수신경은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인데요. 젊을 때는 넓은 방 안에 갇혀있던 척수신경이 점점 좁아지면서 척추관 협착증을 일으키게 되면서 신경통이 발생하면서 다리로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주로 이제 허리가 아프시고 다리가 저리다고 많이 합니다. 초기에는 처음 걷는 게 힘들지만은 걷다 보면은 조금씩 편해집니다. 이때는 좀 환자분들이 지켜보는데요. 이러다가 아주 심해질 경우에는 오래 걷는 게 좀 힘들어지고 오 분 정도 걷다가 쉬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걸 간헐적 파행이라고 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점차 악화되는 만성질환이기 때문에 다리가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엠알아이 검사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간헐적 파행이 있다면은 수술이 고려되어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 외에도 혈관성 파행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하지 혈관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에도 같은 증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혈관성 파행인지 내가 척추관 협착증에 의한 간헐성 파행인지 감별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찾아봤었는데요. 운동으로는 협착증이 좋아지기는 좀 힘듭니다. 하지만은 올바른 자세만이 허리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올바른 자세를 만들기 위한 가벼운 운동, 스트레칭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잘 때 무릎이나 종아리 밑에 베개나 얇은 이불을 받치면은 척추의 S라인이 좀 만들어지고 디스크 내 압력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베개를 무릎 밑에다가 똑바로 누워서 받치면은 무릎이 굽혀지면서 좋은 척추를 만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빨리 걷지 마십시오. 빨리 걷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가슴이 앞으로 굽어지고 등이 구부정하게 걷게 되는데 그런 자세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걸을 때는 항상 천천히 걷되 어깨랑 배를 내밀면서 천천히 올바른 자세로 좀 걸으시는 게 제일 좋은 자세입니다. 그 밖에는 걷기, 스쿼트, 뒤꿈치 들기, 엎드려서 허리를 신전하는 동작, 이런 것들이 올바른 자세에 아주 효과적이고요. 등이 앞으로 굽어지는 경우에는 배낭을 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오래 앉게 되면은 등과 허리가 앞으로 굽어지게 되죠. 오래 앉는 게 허리에 무리가 가는 거는 다들 아실 텐데요. 특히 바닥에 앉는 좌식생활, 바닥에 앉거나 양반다리 한다든지 아니면 쪼그려 앉는 자세는 허리 디스크 내 압력을 아주 높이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이 좌식생활은 하지 않는 것이 허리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앉을 때는 의자에 걸터서 앉되 등받이 있는 의자에 허리를 활처럼 휘게 앉는 것이 가장 좋지만은 사실 우리가 오래 앉게 되면 결국에는 앞으로 굽어지게 되죠. 결국에는 한 번씩 일어나서 허리를 펴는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디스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오래 앉게 되면은 허리에 뻐근한 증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디스크 내 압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디스크성 요통이 유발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한 번씩 일어나서 허리를 펴고 서서 허리에 S라인을 만들어주는 자세가 디스크 내 압력을 좀 낮춰주면서 요통을 좀 줄여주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운동을 하는 거는 척추의 기립근을 강화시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코어 운동이라고 하는데, 척추를 지탱하는 허리 쪽에 양쪽을 지탱하는 근육도 있고 뒤쪽에서 받쳐주는 여러 층의 근육들이 있는데, 그런 근육들을 강화시켜주는 겁니다. 우리가 허리 앞에서는 디스크가 받쳐주고 뒤에서는 기립근이라는 근육들이 받쳐주는데, 디스크가 약한 경우에 그런 기립근이라도 좀 받쳐줄 수 있도록, 뒤에서 지지를 해줄 수 있도록 운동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지만은, 절대로 내가 허리가 아프거나 증상이 약간 있는 경우에는 하지 않는 것이 좋고, 내가 통증이 없고 안정기에 들어섰다 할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아는 스쿼트라든지 데드리프트라든지 이런 허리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뭐 요가나 뭐 필라테스 같은 것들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는 경우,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경우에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집에서 척추관 협착증을 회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통증이 많이 심하신 분들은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허리 디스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집에서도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